이차 방정식 있고요. 한 근이 일이래요. 한 근이 일. 그럴 때 양수 a를 구하랍니다. 그러면 지원아, 한 근이 일이니까 뭐 대신에 일 집어넣어?
X.
그치, x 대신 일 집어넣는 거예요. 그럼 뭐의 값을 구할 수 있을까요?
A.
A 값을 구할 수 있거든요. 근데 a가 몇 개 나오게 생겼어요?
두 개.
두 개 나오게 생겼죠. 왜냐면 a의 이 차가 여기 이렇게 보이니까요. 근데 그 중에서 양수 선택하는 거예요. 그럼 x 대신에 일을 집어넣으면은 그냥 일, a에 대한 이 차식이 나오거든. 그러면 마이너스 a, 마이너스 이에이니까 마이너스 삼에이가 되고 일, 마이너스 사, 오, 마이너스 사가 되네. 우리에게 익숙한 문제 같은데 그냥 이거는. 그럼 a가 두 개가 나오긴 하는데 답은 양수니까 누구 선택한다? 사가 답이 되는 거죠. 일 번은. 자, 이 번이요. 이 번도 한 근이 일이래요. 다른 한 근 물어봤습니다. 그럼 한 근이 일이니까는 뭐 대신에 일을 집어넣는 거야? x에 일을 집어넣어야죠. x에 일을 집어넣으면 뭐의 값을 구할 수 있지? m을 구할 수 있지? 그럼 m을 구한 다음에 끝이 아니야. m을 다시 이 식에 넣어서 식을 완성한 다음에 다른 한 근 구하는 거야, 이번에는. 다른 한 근까지 알아봐라, 이거야. 자, 그래서 일을 집어넣어 보니까 일 더하기 이엠 더하기 일은 영이에요. 그럼 m은 얼마다? 마이너스 이. 그 마이너스 일에서 집어넣어요. 집어넣어서 식을 한번 써보니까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마사 더하기 일이니까 마삼은 영인 거죠. 그래서 실제로 또 근을 구해보니 근이 두 개가 나오는데 마삼 아니면 일이야. 새로운 애가 누구지? 음, 마삼이죠? 아까 일은 나왔으니까. 그래서 일은 이미 나왔으니까 마삼을 선택하시면 되는 거죠. 따라서 이번 답은 마삼이다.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어요.